자, 공통취약문제풀이. 두 자연수 AB의 최대 공약수를 이런 표시로 나타낸다. 이거 처음 봤지, 이런 거. 어? 아니, 물론 쓴 사람도 있지만, 이런 표시는 수학에서 특별히 정의된 게 없어, 그지? 이 문제에서만 최대 공약수라고. 어? 그러면 이건 뭐 하라는 거야? 얘하고 얘 뭘 구하라는 얘기야? 그지? 그렇게 연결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이 표시가 있으면 뭐라고? 그러면 그 다음 거는 뭘 구해야 돼, 얘네들은? 최소공배수 구하는 문제지. 이해돼? 쉬운 문제인데 다 틀리잖아. 5명 다 틀렸으면 6명이니까. 그지? 그거를 이건 똑같이 안 나오고 계속 바뀌어 나오는데 그런 형태 문제 나오면 이제 안 틀려야 된다, 이 소리야. 42와 196의 최대 공약수 구하고, 그 다음에 그 나온 숫자와 이 최대 공약수하고 G와 70의 최소 공배수 구하면 되는 문제지. 응? 이해돼요? 그럼 풀인 니네가 해, 여기다가. 실제 계산 과정은 여기다 쓰라고. 그 다음에 60보다 큰 두 자리의 어떤 자연수와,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가 되면 그 다음은 읽어. 그냥 막 읽고 이해 안 되는데요. 자꾸 그러지 말고. 60보다 큰 두 자리 자연수는 뭐야? 뭐 있어? 60보다 큰 두 자리 자연수 예를 들면 뭐가 있냐고. 61, 62, 63에서 어디까지? 99까지겠지. 두 자리 자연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 그런 걸 쓰는 거야. 첫 번째 내용, 어? 1에 대한 내용이, 61부터 99까지 자연수겠네. 이해가 됐으면 이렇게 써놓는 거라고. 두 번째는 그거하고 14의 최대 공약수가 7이래. 어떤 수인지 모르는데, 어? 이 두 자리 자연수하고 요 1번을 만족시키는 두 자리 자연수하고 14의 G가 7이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7이란 건 무슨 말이야?
14에도 7이 들어가지. 14로 나눠지지. 얘는 어떻게 돼야 돼? 7로 나눠줘야 돼? 안 나눠줘야 돼? 나눠줘야 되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7에 배수해야 되지. 근데 하나 주의할 게 뭐 있어? 얘는 14는 뭐야? 7 곱하기 2지. 그럼 2까지, 14까지 나눠주면 어떻게 돼? 7의 배수 중에서. 그러면 최대 홀수가 14로 바뀌어야 되지. 그래서 두 자리 자연수이면서 7의 배수. 그 중에서 14의 배수는 빼버려야 돼. 그걸 찾아내야 돼. 61부터 99 중에서. 그럼 7의 배수 일단 뭐가 있어? 63부터인가? 61부터 99만 하면 되잖아. 28 같은 건 할 필요 없어. 63, 그 다음 얼마야? 70, 77, 84, 그 다음 91, 98까지 있겠지. 어? 이 중에서 7의 배수만 돼야 된다 그랬지. 14의 배수가 되면 안 된다 그랬지. 얘는 되지. 어? 얘도 되지. 얘도 되고. 얘는 14로도 나눠지지. 어? 그런 건 빼버리라고 이렇게. 그걸 어떻게 해보면 알아. 소인수분 해보면 알잖아. 63은 소인수분 하면 어떻게 돼? 7, 9, 63이니까 3, 3이지. 그럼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7이니까 2가 안 들어가 있잖아, 그지? 얘는 70은 3으로 하면, 아니 7로 하면 10, 2 곱하기 5. 이거 들어가 있네. 2 곱하기 5 곱하기 7이지. 안 되는 거야, 얘도. 2가 들어가 있으면 안 돼. 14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머지 수들 중에서 다 되는지 요것만 판단해보면 된다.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다 소인수분해 해봐야 돼. 귀찮아도 대충 하면 그거 때문에 틀리는 거야. 다 내용을 알면서도. 차분하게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보는 거라고. 알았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96, 72cm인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의 가장자리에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한다. 자, 96하고 72인 어? 직사각형을 이미 준 거지 또. 가로가 96이고 세로가 72라고 준 거야. 센티미터든 미터든 상관없어. 근데 여기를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 심으란 얘기지. 이쪽하고 똑같이. 그러면 나눈 거야? 늘린 거야? 나눈 거야. 나눈 거는 약수라고 했지, 배수라고 했지? 약수. 어? 쪽에 들어간 거잖아, 그지? 그러면 약수 구하는 문제니까 최대홀수 문제가 되는 거야. 그렇게 쉬운데 왜 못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도대체. 문제만 나오면 안 읽으니까. 어? 그냥 어려워. 그러니까 안 하는 거라고.
그래서 96과 72의 최종횟수 구하고 몇 그루인지 알려면 여기 몇 개 들어가고 여기 몇 개 들어가는지 알면 되지. 어? 알아들어? 그래서 72와 96의 최종횟수는 뭘로 나오는지 둘 다? 8로 되나? 8, 9, 72. 12. 또 뭘로 돼? 3으로 되네? 그러면 24지. 그러면 이 안에 몇 번 들어가? 96 나누기 24 하면 되지. 96 나누기 24 하면 여기 나와있지. 4지. 어? 네 군데로 쪼개져 있고 이쪽은 세 군데. 72 나누기 24 하면 세 군데. 알아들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로 쪼갠 거야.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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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심으면 된다고. 그 다음 세 군데니까 하나, 둘, 셋으로 쪼갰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네 군데 쪼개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 네 군데 들어가겠지. 이게 원래 양 끝에 어? 가로 하나, 세로 하나 하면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지. 자동으로 네 귀퉁이 반드시 나무가 심어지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지금? 가로 4개인데 가로가 2개니까 곱하기 2 더하기 세로도 곱하기 2 해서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나무의 개수가 나오겠지. 어? 알았죠? 계산하세요. 그 다음 자연수 n에 대하여 이 표시도 또 처음 보지. 그럼 뭐 하래 이거를? 모든 약수들의 합으로 나타내래. 저 표시가 나오면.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이 표시가 나왔지 지금 84하고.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84의 약수를 구한 다음에 다 더해주라고. 어? 그럼 84의 약수 어떻게 구해? 순위수분해 이용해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84는 1 곱하기 84 또 2 곱하기 42 또 3도 되나? 3 곱하기 28 4도 되지. 4 곱하기 21 5는 안 되고 6도 되지. 6 곱하기 얼마야? 14? 어? 7도 되나? 7 곱하기 12 또 8은 안 되지. 9도 안 되지. 어? 10도 안 되고 11도 안 되니까 여기까지지. 그러면 이 표시는 뭐라고? 얘네들을 1부터 시작해서 약수 다 구했으니까 이거 다 더해서 계산한 게 저 표시라 이 소리야. 어? 그 다음에 이 표시는 뭐래? 약수의 개수를 나타낸다. 약수의 개수는 우리 구하는 방법 배웠지? 요거는 이런 중괄호 표시 나오면 약수의 개수라고. 근데 x가 이거지 지금. 요 총합을 구한 거. 요걸 구하라는 소리야. 어? 그걸 x라고 표현해라 그랬잖아. 이게 x라고 했잖아. 그리고 x에 대한 뭘 구하라는 거야? 약수의 개수. 계산하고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 약수의 개수 구하는 방법이 뭐였어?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그치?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소인수분해 했는데 뭐 했어? 지수에다가, 지수 플러스 1끼리의 곱, 응? 계산하면 약수의 개수 나왔었지. 알았죠? 그 다음, 일면에 가로, 세로, 길이와 높이가 각각 18, 36, 42cm인 벽돌을 일정 방향으로 쌓아서. 이게 중요한 얘기지 또. 아, 벽돌이 한 장이 이건데, 이거를 쌓아 올리는 거지, 이번에는. 어? 이런 벽돌이 있었어. 벽돌을 가서 보니까 가로가 얼마래? 여기가 18이고, 세로가 36이고, 높이가 41이야. 높이가 훨씬 높네. 어쨌든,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면. 더 높이 생겼겠지, 이렇게. 이렇게 한 장짜리인데, 이건 42대. 그지? 어쨌든 이런 큰 벽돌을, 큰 게 아니라 벽돌을 쌓아 올리는 거지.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 길이가 늘어나겠어, 줄어들겠어? 어? 늘어나지. 쌓아 올리는 거니까. 그럼 뭘 구해야 돼, 일단? 늘어나는 건 공배수라고 했잖아. 이렇게 최종배수. 그게 중요한 거야. 아, 늘어난다. 왜? 일정만 쌓아서 쌓아 올린다 했으니까. 그리고 정육면체를 만들라고 그랬어. 그지? 늘어난다, 뭐 구한다? 최종배수. 맞죠? 그러면 우리 뭐 해야 돼? 18, 36, 42에 최종배수 구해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돼? 최종배수 구할 때는 소인수분해가 아니야. 다 나눠지는 숫자를 먼저 찾아야 돼. 9 되나? 9 안 돼. 6 되지.
두 번 해, 2, 3 해도 상관없는데 실수가 생길 수도 있고 큰 수를 찾아주면 바로 했대. 이거지? 여기서 끝난 거야. 다 곱해야 돼? 아니면 한 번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지. 최종변수 두 개만 돼도 할 수 있다 그래서 2로 나누면 1, 2, 7. 이제 1, 2, 7은 더 이상 안 되니까 L이 최종배수 L인지 알지? 6 곱하기 2 곱하기 2는 두 번이고 7 한 번. 요거 다 있었지. 어? 아, 이게 3인가? 응. 그러면 이거지. 어? 다시 쓰면 얘도 2 곱하기 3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인 거지. 소인수분해 한 값으로 그냥 쓴다는 거야. 뭐 계산해놔도 되고 이 상태로 나눠도 상관은 없어. 그런 다음에 뭐 하래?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구하래. 이거는 뭐야? 가로가 얼마고 세로가 얼마고 센티미터인데 우리가 센티미터가 궁금한 게 아니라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구하랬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누기 18 해주고 그러면은 이게 가로였으니까 가로로 몇 장 들어가는지 그렇게 알 수 있겠지. 이걸로 하면 안 돼. 아까 최종 배수는 바로 해도 되는데 최종 배수는 이게 아니야. 왜냐면 중간에 안 나눠진 게 있고 하니까 헷갈리면 안 된다고. 그러면 이거를 봐봐. 보자마자 막 곱하면 4 곱하기 9 곱하기 7이지. 그러면 36 곱하기 7. 그러면 252. 뭐 이렇게 되고 다시 18로 나눠야 되지. 계산이 계속 어려워지지. 이게 공부를 못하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이걸 냅두고 얘를 소인수분해하면 얼마야? 가로 먼저 구할 건데 최종배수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이었는데 18이 소인수분해하면 얼마야? 2, 9, 3, 3이니까 2에 2 곱하기 3의 제곱이지. 그러면 2 하나 없어지네. 2 3의 제곱 없애고 곱하기 7 안 남았네. 14개. 어? 이게 훨씬 쉬워. 세로도. 세로는 어떻게 하면 되는데? 36은 뭐야? 일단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을 또 36은 2의 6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지. 소인수분해 니네가 하면 돼. 어? 알아들어? 2의 제곱 날라가고 3의 제곱 날라가니까 세로는 7장, 6 14장. 높이도 하면 되지. 그래서 셋 다 곱해주면 벽돌의 개수가 나오겠지. 어? 이해돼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문제가 선생님이 지금 풀어주는 것들이 퍼펙트하게 이해된다. 그걸 원하지 않아, 선생님은.
처음엔 30%, 그 다음 50%, 70% 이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런 문제 풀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근데 처음부터 아, 난 못해. 안 해. 그러면 수학이 계속 그냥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야. 어? 아직 중학교 시작도 안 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기회를 주는데 안 하면 안 되겠지. 어? 혹시라도 이 10문제 중에 한 3문제 풀 수 있어. 그거만 해도 다른 애들보다 훨씬 잘 푸는 거야. 지금 상태에서. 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선생님 시킨 대로 풀어봤는데 혹시 까먹었어. 그럼 영상 보면 되잖아, 그지? 어? 다음번에 또 하면 되고. 얼마나 좋은 기회냐고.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쭉 흘러갈 텐데. 어? 포기만 하지 말고 따라오라고. 선생님이 지금 점수 같다고 말 안 했잖아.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는 거야. 물론 잘하는 사람은 훨씬 유리한 경지에, 어? 상황에 처한 거고 좋은 거고, 못하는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따라 붙을 수 있는 방법을 선생님이 제시하고 있는 거야. 맞지? 가은이랑 유나 계속 꾸준히 그런 식으로 따라오라고. 그냥 쉽게 포기하지 말고. 알았죠? 그래서 선생님이 H에서 나가라고 한 거야. 경험을 해보라고. 자, 그 다음에 요 1의 자리 숫자 구하는 문제 계속 나오지? 1의 자리 숫자 구하려면 1의 자리끼리 곱하면 1의 자리 나오겠지? 어? 그럼 이거 1의 자리 어떻게 구했었어? 7의 86제곱에 1의 자리 구하려면 어떻게 했었어, 우리? 이거 한 번만 딱 해놓으면 그다음부터는 계속 똑같아. 근데 한 번을 안 해놔. 그냥 어렵다 그래. 그게 답답한 거야. 그러면 7의 거듭제곱이지. 처음에 얼마야? 7. 7의 1제곱하면 얼마야? 7 한 번 곱하면 7이잖아. 7의 제곱하면 7, 7에 49지. 7에 3번 곱하면 얼마야? 49에다 7 곱하면 되잖아. 어? 근데 우리 1의 자리만 알면 되지, 그지? 다 구해놔도 상관없고. 3이지. 7이었고, 9였고, 3이지. 그 다음, 7의 4제곱은? 3에다가 7 곱하면 얼마야? 21이니까 1이지. 또, 7의 5제곱은? 47이 나오지. 1에다 7 곱한 거니까. 어? 그러면 똑같은 수가 나오기 시작했지, 다시. 그럼 반복이 되겠지. 그래서 뭐가 반복되는 거야? 7, 9, 3, 1. 그 다음 또 7이 나온다. 그럼 4개씩 반복되는 거지. 그 다음 7, 9, 3, 1이겠지. 그 앞에 붙어있는 숫자는 계속 커지겠지만 1의 자리 숫자는 동일하게 나올 거다. 그걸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1의 자리만 물어보는 거야. 복잡하게 이거 다 전개 안 시키고. 어? 그러면 86번 곱해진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러면 4개씩 묶음이니까 86 나누기 4를 하면 어떻게 돼? 21번 들어가고 나머지가 2지. 어? 그럼 이거 이렇게 하면 돼. 4, 2, 8, 10. 6이니까 1. 두 번 나머지가 2 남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렇게 7, 9, 7, 9, 3, 1이 몇 번 돌아가? 21번 돌아간다는 소리야. 1의 자리 숫자가 계속 7, 9, 3, 1, 7, 9, 3, 1 하더니 맨 마지막에 두 개가 남았으니까 여기가 7, 9, 두 개까지 해야 된다고. 그러면 86번째짜리 1의 자리 숫자는 9라는 얘기가 결론이 된 거지. 어? 알아들어? 그 다음에 그러면 4의 21제곱도 똑같이 해주면 되지. 그럼 이라고 하면 돼. 그런 다음에 나온 숫자 9랑 곱해서 다 빼주면 된다고. 틀렸어. 괜찮아. 그 풀이만 써와보라고. 그럼 어디서 틀렸어? 라고 가르쳐줄 의향이 선생님이 충분히 있다고. 근데 그냥 들고 와서 몰라요. 어려워요. 이거 하지 말라니까. 어? 그러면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잖아. 선생님이 논술을 했고, 아, 나 이렇게 해서 또 해봐야겠다. 틀려도 괜찮다니까? 니네는 얼마나 기회가 많은데 지금. 응? 근데 안 해봐. 그럼 문제 왜 올라 그래? 어렵대. 거기서부터 가능성이 점점 축소되는 거야. 너무 어렵기만 하고. 틀려도 괜찮다니까. 점수 전혀 상관하지 말라니까. 심한 문제를 선생님이 풀 기회를 주는 이유가 다양하게 기회를 가져야 니네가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알았어? 꼭 그렇게 해. 그 다음에 약수의 개수 가장 많은 것. 야, 이 문제는 너무 쉽지? 문제는 약수의 개수 어떻게 구해? 지수에다 해서 그지? 근데 여기서 그 함정이 하나 있어. 함정. 얘네 속이는 거. 자, 얘는 소인수분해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 얘는 돼 있어. 얘도. 이런 건 그냥 하면 되지. 얘는 안 돼 있지. 그럼 우리가 소인수분해 해서 하면 돼. 이거 함정도 안 들어가는 문제, 이거는. 그지? 이렇게 해서 그냥 개수 다 구하면 돼. 48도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근데 선생님이 왜 함정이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2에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6의 제곱의 약수의 개수 몇 개? 이거 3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1 곱하기 2 더하기 1 하면 된다, 안 된다? 왜 안 돼? 어? 6이 소인수가 아니지. 이건 소인수 분해가 안 된 상태지? 얘는 다시 고치면 2의 4제곱도 아니다. 제곱, 얘가 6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2의 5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으로 고쳐서 5 더하기 1 곱하기 3 더하기 1로 풀어야 되는 거지. 약수의 개수를. 근데 이렇게 풀 확률이 좀 있지. 순간적으로. 무조건 지수에 더하기 1만 생각하면. 어? 근데 그 문제도 아니야. 그치? 이런 거 이제 나올 수도 있어. 알았죠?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거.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한다? 근데 소인수분해 돼 있나 확인하고, 소인수분해 제대로 돼 있지 다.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해? 최소 공배수. 그지? L이라고 했을 때 L은 2 세제곱, 3은 제곱, 혼자 있는 5는 곱해주면 이게 최종 배수지. 그지? 니네가 맞았을 수도 있어. 다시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고. 최대 공배수는 G는 어떻게 구해? 둘이 공통인 거. 이거 돼, 안 돼? 안 되지. 셋 다 있어야 되지. 3은? 3도 없지. 아, 3은 있네, 그지? 3만 답이네, 그지? 최대 공배수는. 그거 주의해주고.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8, 12cm 직사각형 모양의 도화지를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붙여서 되도록 작은 정사각형. 이번에도 뭐야, 이게? 늘려간 거야? 줄인 거야? 어? 늘려갔지. 8하고 12cm를 계속 붙여서 늘려가겠다 그랬잖아. 근데 갑자기 8cm짜리 막 찢으려면 안 되지. 그러니까 무슨 문제야? 늘려갔으면. 공배수 문제. 그래. 8하고 12의 최종배수 구하는 문제라고. 이건 한 변의 길이가 최종배수 구하면 답이야. 겁나 쉽지? 어? 아까 거보다 더 쉽단 말이야. 아까는 또 나누기까지 다 했어야 되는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영상 보고 소인수분해를 통해서 나눗셈 하는 방법 익히세요. 무턱대고 곱한다고 공부를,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야. 그것도 할 줄 알아야 되지만, 이게 꼭 과연 곱해야 되나? 아니나를 잘 판단하는 것도 지금 배워놓으면 시간 훨씬, 훨씬 세이브할 수 있고, 사실은 그런 걸 물어보는 게 중고등학교 수학이야. 자, 아래 그림은 소라가 친구에게 보낸 암호문인데 소수가 아닌 수가 적혀있는 칸을 모두 색칠하면 소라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가 나타난다고 한다. 소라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자, 뭐 하는 얘기야? 소수와 소수 아닌 수를, 소수 아닌 수는 뭐야? 합성수와 1이지. 얘네들은. 1을 주의해야 돼. 어? 얘네들 찾으란 얘기지.
그러면 소수가 적혀있는 칸을 색칠하라고 했지. 그럼 여기 또 6은 돼, 안 돼? 안 되고 13 되고 17 되냐? 그지? 4 안 되고 3, 7, 5, 10, 14, 21, 16, 15 안 되고 29가 소수인가? 맞지? 37은 소수 맞지? 어? 20 안 되고 11 되고 또 23도 소수지. 그 다음에 43 소수지. 19는 맞지? 12 아니고 41 소수지. 43도 소수지. 그럼 얼마 나타났어? 그지? 이렇게. 아. 이런 문제지, 그지? 자, 이거 옛날 건데 다시 한번 복습하는 것도 나왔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니, 그러니까 옛날이고 지금이고 문제가 아니야. 개념을 정확히 알아도 까먹을 수도 있고. 이거 잘 풀어보세요. 알았죠?